토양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인데요. 일단 토양에 대해서 얼추 개념을 잡고 넘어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토양은요, 학술적으로 암석이 큰 돌이 풍화가 돼서 여러 개의 입자로 구성된 어떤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식물이 생장할 수 있는 대표적인 자연체죠. 그리고 물과 대기환경의 중간 위치에서 완충 역할을 하면서 환경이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중요한 단어가 나오죠. 총체적인 균형. 우리 지구촌의 자연 환경이 총체적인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게 토양입니다. 근데 이 토양이 망가지고 오염되고 있다는 거죠. 풍화작용은 쉽게 말해서 큰 돌덩어리가 어떠한 영향에 의해서 잘게 부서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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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자갈이 되고 모래가 되고 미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밟고 있는 토양이 되고 식물을 기르고 있는 산림이나 흙이 되는 거죠. 대표적인 풍화작용으로 얼음에 의한 풍화작용이 있습니다. 돌이 틈이 많잖아요. 근데 우리 물은 얼게 되면 부피가 늘어나죠. 그래서 이 틈 사이로 비나 어떤 눈이나 이런 게 들어가서 있다가 겨울이 돼서 얼게 되면 부피가 늘어나서 그게 갈라짐이 더 커져서 큰 돌덩어리가 깨지고 깨지고 하게 되는 현상을 말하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이 수목에 의한 풍화작용이 있습니다. 소나무인데요. 소나무는 생리학적으로 굉장히 건조하고 척박한 지역에 잘 삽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산림에 가보시면 굉장히 어떤 절사면에 막 돌밖에 없는데 소나무가 멋진 자태로 잘 자라고 있고 햇빛이 강하게 장렬하는 곳에서 잘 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어떤 능선부에 잘 자라고 있는 소나무인데 이 돌 틈바구니로 뿌리가 이렇게 내려갑니다. 굉장히 억척스러운 나무인데요. 이 소나무에 의해서도 돌들이 깨지고 저기 되는 부분이 있고요. 이것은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발견되기 쉽지 않은 현상인데요. 이 바람에 의해서 이 아주 미세한 알갱이들이 바위를 계속 치는 거예요. 수년, 수십 년 동안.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마찰에 의해서 깎여 나가는 겁니다. 이러한 현상으로도 이 큰 돌덩어리들이 토양으로 풍화되는 현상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처음 보여드린 것의 실제 사진인데요. 이렇게 틈이 있잖아요. 물이 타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이 틈이 점점 벌어지면서 이 큰 돌이 작은 돌로 깨져버리는 거죠. 이러면서 수백 년간 이러한 작용들이 반복이 되면서 우리가 식물을 기를 수 있는 흙이 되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이 기반암들, 아주 큰 암석 덩어리들이 맨 밑에 있고요. 그 다음에 조금 작은 것들, 그 다음에 더 작은 것들, 더 더 작은 것들이 계속 쌓여서 우리가 밟고 지내는 대지, 흙, 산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표토층과 심토층까지 식물 뿌리가 안착을 해서 식물들이 잘 살아가고 있는 것이 되겠고요. 그래서 모래나 찰흙 같은 작은 알갱이로 되어 있어서 이 표토층이 식물 생장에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저희가 산림에서 토양 분석을 합니다. 토양 분석을 왜 하냐면 식물들이 생육이 잘 안 되거나 뭔가 생육이 불안정해요. 그러면 원인을 찾아야겠죠. 그때 원인을 찾을 때 토양에서 원인을 찾습니다. 기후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인자는 토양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토양을 채취를 하는데 채취하는 층은 이 표토층입니다. 저희가 이 표토층에 토양을 떠서요. 여러 가지 물리화학적인 이화학적인 분석을 해보면요. 이 표토층에 굉장히 다양한 무기물들이 있어요. 뭐 칼슘, 마그네슘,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식물 생장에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유기물들 그런 것들이 많이 포함이 돼 있고 어떤 수분 함량까지도 측정을 하게 되는데, 이러한 표토층에 있는 상태가 이 식물 생장에 가장 중요한 역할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도 나중에 정원을 꾸미실 때 이 표토층을 아무 흙이나 갖다 쓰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표토층에 대한 고려를 해서 설계가 들어가게 될 거고요. 식물이 최대한 잘 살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이 표토층이 식물 생장에 가장 중요하다라는 점. 그래서 이 토양은 여러 가지 역할을 합니다. 식물이 자라는 기반뿐만이 아니라 보시면 뭐 아까 말씀드린 식물의 배지, 식물이 자라는 그 토대가 되고, 그다음에 미생물이 서식하게 되는 곳이고요. 그다음에 어떤 역사를 담은 그릇, 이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터전이라는 얘기죠. 역사를 품고 있어요. 굉장히 이 토양이 말은 안 하고 있지만. 그리고 재료, 건축, 의학, 여러분 흙집 짓죠. 황토 가지고 뭐 흙집 짓잖아요. 그러한 여러 가지 재료가 되고요. 저희가 뭐 시멘트나 건축물 할 때 공구리 칠 때도 이러한 토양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의학적으로도 어떤 토양 성분의 좋은 성분들을 추출을 해서 의학적으로 활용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탄소 저장고, 토양에 굉장히 많은 유기물과 무기물이 있기 때문에 그 중에 탄소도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토양층에 축적돼 있는 탄소를 굉장히 요즘 이슈화되고 있는데요. 특히 습지에 있는 그 이탄층이라는 것은 이제 습지 이 물가에 있는 어떤 좀 이제 일반 산림에 비해서 조금 다른 속성을 가진 토양인데요.
지금 기후변화가 굉장히 중요시 되고 있기 때문에 그 습지에 있는 토양이 머금고 있는 탄소가 굉장히 중요한 화두입니다. 근데 지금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기온이 계속 상승을 하고 있죠. 기온이 계속 상승하고 있다 보니까 그 습지에 있는 토양의 탄소가 자꾸 날아가고 있어요. 지금 날아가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탄소 배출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이 토양과 흙이 기후변화와도 굉장히 깊은 연관성이 있습니다.